잘 나오고 있어? 이거 손 치워줘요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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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숨 못 쉬겠어. 아! 아! 씨발, 하나 둘 셋 하고 때리지, 씨발. 기습 공격했어요, 씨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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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너무 아프다. 아!
일로와, 이게 무술봉 어디 무술봉 갖고 와. 무술봉.
아!
여기 있어.
아!
안 돼, 여러분들 이거 때리면 여러분들도 봐줘야 돼요.
인정해 주셔야 돼요.
차원이 다른 방송가요.
아! 아!
우는 거야, 뭐야?
아!
뭐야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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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불안, 씨발.
방금 무술봉 때렸는데 불알 씨발 이지랄.
아, 너무 아파, 진짜. 아, 살려줘, 진짜 너무 아파.
뭐가 더 아파?
살려줘. 둘 다 아파, 씨발. 아, 불안 울린다. 아. 아.
야, 무술봉 발 맞아, 엉덩이 맞았는데 불알 씨발 이지랄하고 있어.
아, 존나 웃기네. 아, 빨리 빨리 마지 마지막.
라스트죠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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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존나 아파, 진짜, 씨발. 아.